2년 동안 젊은이들이 균형 있는 역사의식을 갖도록 하는 나라사랑 교육에 역점을 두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. 박승춘 국가보훈처장이 새 정부 들어서 이례적으로 유임되면서 한 말이었습니다. 이 교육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. 야당에서는 그 내용이 선거 개입이라고 주장했고, 여기엔 또 국정원이 연루돼 있다는 의혹이 나왔습니다. 국가기관의 선거 개입 의혹이 보훈처까지 확산된 셈입니다. 오늘 파행을 겪은 국회 정무위의 국정감사장에서 나온 얘기인데요. 아직 취재 중인 구동회 기자를 국회로 연결해서 오늘 첫 소식을 들어보겠습니다. 자, 구동회 기자 나와 계시죠?
네, 국회에 나와 있습니다.
예, 어떤 부분이 국가보훈처의 선거 개입 논란을 일으킨 겁니까?
네, 오늘 쟁점이 된 건 이 국가보훈처가 안보교육용으로 제작한 이 동영상 DVD입니다. 모두 11장으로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을 찬양하고 김대중, 노무현 두 전직 대통령의 이 대북 정책을 비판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다. 그렇게 민주당 강기정 의원 측에서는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
예,
민주당은 이 DVD 제작 예산의 일정 부분이 국정원에서 나왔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박승춘 보훈처장에게 이 사실 확인을 요구했습니다.
예,
여기에 더해 민주당 민병두 의원은 이종면 전 국정원 3차장과 박승춘 처장이 이 648년 선후배 사이이고 또 12사단장 선후배 사이고 그리고 합참에서 함께 근무한 적이 있다. 이렇게 말을 하면서 국가보훈처와 이 국정원의 공조 의혹까지 이렇게 제기했습니다.
예,
이종면 전 3차장은 국정원과 이 군 사이버사령부의 공조 댓글 의혹의 핵심 인물로 지목된 인사기도 한데요. 민주당은 또 안보교육 동영상이 2012년 이 안전행정부가 총리실 등 이 공공기관의 국정원의 교육 영상이라고 제공했던 영상과 일치한다면서 조직적 선거 개입 의혹의 근거의 하나로 이렇게 또 제시했습니다.
예, 예, 예.
이에 대해 박승춘 보훈처장은 예산 협찬사가 공개를 원하지 않아서 개인정보법을 이유로 공개하지 않겠다, 발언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예, 자료 제출을 거부하면서 파행을 겪기도 했죠.
네, 그렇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박 처장은 개인정보 보호라는 이유로 이 답변과 자료 제출을 거부했었는데요.
예,
민주당은 박 처장이 아무런 이유 없이 답변과 자료 제출을 거부했다면서 고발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.
예,
특히 박 처장이 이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민주당 의원들의 질문에 대해서 자료 제출 요구의 목적이 무엇인지 검토해야 한다. 약간 항의성이 섞인 그런 답변을 한 게 더 큰 문제가 됐습니다.
예,
하지만 새누리당은 국감 도중 증인을 고발하는 상황은 전에 없었고 국감 이후 논의해야 한다면서 이 정무위가 한때 파행을 겪기도 했습니다.
예. 이 국가보훈처의 안보교육은 작년 국감에서도 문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잠깐만 좀 전해주시죠. 작년 내용도.
네, 지난해 국감에서도 이 박승춘 국가보훈처장이 올해와 비슷한 이유로 이 논란이 된 적이 있습니다.
예.
국가보훈처가 호국 보훈자료라는 이름으로요, 영상자료 1000여 개를 각 시도 교육청 및 이 공공기관에 배포해 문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.
예.
또 이 친박계로 분류되는 이 박 처장이 안보교육용 DVD에 이 박정희 전 대통령을 찬양하고 그리고 반유신 운동은 종북 운동이다, 이런 내용을 포함시킨 것으로 알려져서 큰 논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.
예. 예, 알겠습니다. 국회에서 취재하고 있는 구동회 기자였습니다. 수고했습니다.